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좋은생활지웰 UFO 물걸레 무선 청소기로 간편하게 청소하세요. 50% 놀라운 할인으로 47,380원에 만나보세요. 기본 패드 5P 포함 깨끗한 우리 집을 만들어보세요. 4위입니다. 25년형 미래전자 뽀드기 무선 물걸레 청소기로 간편하게 청소하세요. 23% 할인된 129,000원의 최신형 물걸레 청소기를 만나보세요. 극세사 걸레 AP로 더욱 깨끗하게. 3위입니다. 깨끗함을 책임지는 대우 아쿠아젯 무선 물걸레 청소기 79,000원으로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청소하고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2위입니다. 회전 밀대로 간편하게 바닥 청소. 뷔이위이 밀대와 탈수통, 걸레 5P 구성이 24% 할인된 39,900원. 꼼꼼한 물걸레 청소, 이 기회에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FONOW 물걸레 청소기로 간편하게 청소하세요. 무선 진공, 건식, 습식, 물걸레 기능으로 더욱 깨끗하게 37% 할인된 59,800원에 득템하세요. 95,000원 상당의 제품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극세사 패드로.